아, 시끄러, 시끄러, 시끄러. 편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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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편집. 자, 하나, 둘, 셋. 안녕하세요. 날씬토끼입니다. 오늘도 버추, 으, 깜짝, 버추얼이에요. 이번 자전거, 이거 뭔지 이름을 까먹었어요. 일단 빨랑, 빨랑 달려야 될 것 같아요. 우와, 제가 옛날에 했나봐요, 이거. 제가 잘 모르겠는데, 일단 했나봐요. 잘 모르죠? 하지만 저는 처음부터 시작할 겁니다. 네, 처음부터예요. 너무, 너무 속도가 느려요. 네, 너무 속도가 느리군요. 아, 지금 이십 갔어요. 너무, 너무 느리죠. 아, 제발 양해, 양해 부탁드려요. 노멀이에요. N O O D B. 어, 갑니다. 가요, 가요, 가요. 점프! 아! 아우, 떨어지네요. 아, 네. 어, 잘 들리나요? 아, 네. 잘 들리죠? 어, 잘 들리죠? 아, 다시 시작해야지. 아. 편집, 편집. 다시 준비, 시작. 안녕하세요. 네스키입니다. 아, 잠깐, 잠깐! 잠깐 제가 했거든요, 조금. 이게 너무 느려서요. 그래서 좀, 너무 느려서 이게 안 가요. 너무 느리게 가서 좀 했어요. 조작을 좀 했죠. 그래서 이백삼십이가 됐답니다. 아, 어떡해. 아, 뭐지? 모든 유비? 저 이거 할래요. 아! 아, 로벅스는 안 돼요. 저 로블록스. 로블록스의 로복은 안 되죠. 로벅스. 이거 한 번 더 가볼까? 아까 이거 했는데 안 가지더라고요. 이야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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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마, 엄마, 엄마야, 엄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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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마야. 아, 아, 아무나, 아무나. 으! 프레디? 프레디, 프레, 프레디! 프레디! 아, 프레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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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프레디! 프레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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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프레디. 어, 죄송해요. 무서워, 무서워. 프레디. 나는 프레디, 프레디. Oh my God! 프레디. 새, 새구라이드. 새, 새구라이드. 아, 새구라이드. 어이! 어, 깜짝아. 아, 깜짝 놀랐다. 어, 바뀌었, 뭐, 어제인 것 같은데? 이걸 한 다음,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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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이걸 하고, 광클, 광클의 힘은, 힘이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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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야, 하야, 호요, 보여, 타야, 타야! 아, 다시, 타야, 호요, 부야, 부야, 대야, 사라, 와, 사람이야! 으아, 무자꾸. 으야호. <coughs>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, 열셋, 열넷, 열다섯, 열여섯, 열일곱, 열여덟, 열아홉, 스물, 스물하나, 스물둘, 어, 어, 뭐 왔다. 아, 오, 칠십 벌써 됐다. 오케이, 오케이, let's go. 어, 어, 아니, 뭐예요? 아, 크크. 으아! 으아, 인벤토리 꺼야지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아니요, 됐습니다. 오케이. 어, 점프! 아, 점프. 아, 잠시만. 아, 저 알겠습니다. 이거. 어떻게 하는지 알겠습니다. 아, 아 모르겠어요. 어, 다시 보낼게요. 어, 이따 가면 될 거죠. 자, 다시. 이때에 가면 된다. 이때!
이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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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까비 낼 수 있었는데. 이제 달라졌습니다. 난 달라졌습니다. 한, 달라졌어요. 전, 난 달라졌다. 난 달라졌습니다. 전 달라! 욕심 부리지 맙시다.